큰아들이 중학생이고 작은 아들이 초등학생이거든요.
네.
학부모 모임을 가잖아요.
네.
그러면 학부모님들이 거의 절반이 저희 고객님이세요.
<gasps> 와.
그러면 고객님들이 약간 나 머리 리켄에서 한 머리야. 약간 자부심을 가지세요. 고, 고객님들이.
어, 근데 너무 소름 돋는다.
네, 그래서 재밌죠.
아, 네.
네네.
인천 학익동의 헤어바이리켄 일 인 샵이고 팔 년 전에 첫 오픈을 하셨어요.
네, 맞아요.
그때 얘기를 조금 해주시자면.
고등학교 때부터 미용고등학교, 미용대학 순차적으로 밟다가 큰아이 만삭 때까지 개인샵을 저쪽 인하대 후문 쪽에서 했었어요.
네. 아.
둘째를 낳고 그 아이들을 데리고 나서도 계속 출장 미용을 다닙니다.
네.
제가 어느 날 약간 현타가 오는 거예요. 내가 언제까지 이렇게 있어야 되지?
음.
내 실력이 너무 아까운데 난 꿈이 있는데. 그래서 보통 엄마들은 아이들 학교 입학할 때 그만두잖아요. 전 그때 오픈을 해요. 제가 일 인 샵이긴 한데 저를 어시해 주시는 저희 실장님이 계세요.
네.
저희 실장님이 사실은 어린이집 같은 학부모였어요.
아, 진짜요?
네, 네, 네. 저는 소위 저분 없으면 일을 못 하거든요. 아이가 초등학교 입학하는데 솔직히 오픈하는 거 쉽지 않거든요.
그게 와.
왜 그랬냐면 엄마가 뭔가를 하는 걸 보여줘야 이 아이도 아, 엄마를 보면서 뭔가를 꿈꿀 것 같은 거예요.
네.
저는 나중에 최종 목표가 있는데 그래서 오픈을 하게 돼서 여기까지 지금 오게 된 거죠.
네. 또 흥미로웠던 건 메인으로 미셨던 게 ombre, sombre, 특수 염색이었어요.
아, 네, 맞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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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홍대에서도 그렇게 쉽지 않잖아요. 그쵸. 정말 그거를 밀게 되셨던 그 스토리도 궁금해요.
아, 어느 날 오픈하고 일 년 정도 됐을 때 제가 약간 성향이 금방 질려해요. 아, 고객님들도 약간 저희 매장에 오면 뭔가 또 다른 새로운 걸 원하지 않을까?
네.
그리고 그때 한창 인스타 막 초창기 막 그럴 때였어요.
아,
솜브레를 접하게 된 거죠. 서울에서 이제 교육하시는, 네, 주변에서는 그래요.
오.
인천에 번화가도 아닌 동네 샵에, 그것도 일 인 샵에 사십 대 원장이 하는 그런 데서 누가 그걸 하겠냐.
음.
근데 저는 굴하지 않고 이제 배우러 갑니다.
네.
배우고 오자마자 그걸 고객님들한테 접목을 시켜요. 사실 저희 고객님들은 이십 대는 거의 없어요.
네.
보통 제일 많은 게 사십 대에서 육십 대거든요.
음.
그런데 그런 거죠. 내가 나이 많은 아줌마지만 약간 힙하고 싶어.
어.
음, 이 금액에 어, 내가 서울을 못 갈지언정 여기서 하고 싶어. 그걸로 약간 유명해집니다. 웃긴 거 얘기하자면 큰아들이 중학생이고 작은 아들이 초등학생이거든요.
네. 네.
학부모 모임을 가잖아요.
네.
그러면 학부모님들이 거의 절반이 저희 고객님이세요.
<gasps> 와.
그러면 고객님들이 약간 나 머리 리켄에서 한 머리야. 약간 자부심을 가지세요. 고, 고객님들이.
어, 근데 너무 소름 돋는다.
네, 그래서 재밌죠.
아, 네.
네네. 이렇게까지 될 줄 몰랐습니다.
불굴의 의지로 밀어붙이신 끝에 결국 사람들이 많이 만족을 한 케이스네요.
맞아요, 맞아요. 네네. 네. 나이가 들었어도 예쁘게 하고 트렌드 있게 힙하게 할 수 있다라는 걸 조금 보여주고 싶었던 것 같아요.
음. 처음부터 막 많이 오진 않았을 거 아니에요.
음, 그쵸, 그쵸.
오고 쌓이고 커지고 그런 과정은 뭐였다고 생각하세요?
네. 제일 큰 거는 공간과 소통 같아요.
그리고 저희는 고객님이라고 안 하고 다 언니래요. 저한테 언니, 원장님 막 이렇게 다 얘기를 하세요.
네네.
그리고 진짜 편해요. 저희 매장을 개미지옥이라고 하세요.
못 나가겠다고.
네네. 간혹 이제 무슨 일이 있어갖고 다른 샵에서 머리를 하고 오세요.
네.
솔직히 실력은 다들 잘하시거든요. 저보다 잘하시는 원장님들 정말 많아요. 그런데 그냥 한 끗 차이 같아요. 이 고객님이 오늘 이걸 원하는 거를 약간 캐치를 해서 그거를 약간 다듬어 드리는. 아시겠지만 저희는 네이버 예약을 받지 않아요.
네.
예, 받지 않는 게 워킹으로 와갖고 지금 되냐고 하시는 분들도 있고, 저랑 개인적으로 연락을 해갖고 거의 그렇게 많이 잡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런 거가 약간 소통이 잘 되다 보니까 그런 것 때문에 고객님들이 더 많이 오지 않을까.
어떤 시술도 시술이지만 정말 이 사람을 보고 고객님들이 오는 거잖아요, 결국에는.
아, 제일 중요하죠. 맞아요. 그리고 제가 휴무 때마다 약간 벤치마킹을 해요. 여기저기를 막 가서 분명히 장점이 있거든요. 그래서 이런 거를 약간 대입하면 고객님 입장에서 되게 좋겠다.
음.
그리고 어떻게 보면 제가 조금 성격이 예민해요. 민감하고. 예, 그래서 이 부분을 약간 끌어들이면 좋겠다.
아.
아, 이 부분은 조금 불편하겠다. 대입을 시키다 보니 더 와닿지 않을까.
그게 처음부터 쉽진 않으셨죠?
아, 쉽지 않았죠. 저희 처음부터 실장님이랑 전단지 돌리고 다녔어요. 네, 팔 년 전에.
아.
아직까지 오픈 멤버들이 아직까지 오세요.
야.
그분들한테는 진짜 정말 감사하다는 말밖에 평생 가야죠 뭐.
그러니까 원장님께서 오 주년 딱 되셨을 때 가게에서 완전 테이블 멋있게 하셔가지고 다 같이 파티를 여셨더라고요.
네. 네네네. 보답을 해드리고 싶었어요. 아, 여기 머리 하는 것만 아니 저라는 사람을 믿고 와주고 이제 맡겨주신 거에 대해서 되게 보답을 해드리고 싶어서 식사를 대접을 해드린 거고, 그래서 제가 십 주년 때는 호텔을 빌려서 하기로 했는데 그럼 너무 밥만 먹고 끝나니까 약간 지금 다른 계획을 또 세우고 있습니다.
오, 네. 오.
네. 고객님들하고 진짜 사람 대 사람으로 좋게 지내는 게 롱런할 수 있는 비결인 것 같아요.
음. 원장님이 그리시는 리켄의 또 원장님의 미래는 어떤 게 있나요?
아, 많이들 질문을 하세요. 고객님들이 많아지고 그러다 보니까 이전 안 하냐, 확장 안 하냐 막 이런 말씀을 하시는데, 저는 당분간 그럴 계획은 없고 짧게는 오 년 안에, 십 년 안에 제 건물을 지어서 다층짜리를 지어서 여기보다는 평수를 좀 넓게 해서 더 많은 고객님들과 조금 더 진지하게 또 다른 작업들을 하면서, 그리고 두피 시장이 앞으로도 조금 더 광범위해지기 때문에 헤드스파를 이 동네에서 제가 처음 드렸거든요.
네.
도이스파를. 그냥 고객님들께 뭐라도 서비스를 더 해드리고 싶어서 펌 하시는 고객님들한테 추가 요금을 받지 않고 그냥 해드리고 있어요.
네.
그거를 하기에는 사실 지금 매장이 조금 좁아요. 그 안에서 디테일하게 고객님들께 한 분 한 분 더 신경 쓸 수 있는 그런 매장을 만들고 싶고 해외로 또 진출을 하지 않을까 네, 싶습니다.
음. 오, 오.
저는 항상 고객님들이 오실 때 아, 뭔가를 더 새로운 걸 원하지 않을까?
어.
그런 거를 약간 계속 접목시키다 보니까 여기까지 오고 다 고객님들 덕분이죠.
네.
네.
원장님이 그 노력이 느껴져요. 새, 자꾸만 새로운 거 접목하시니까 그 내 색깔이 나왔지 그냥 잘하니까 이 정도였으면은 이런 지금까지는 아니었겠구나.
아, 네, 네, 네. 아, 그쵸, 그쵸.
아, 어떤 사람들이든 이렇게 잘하는 사람들은 치열하게 늘 고민하는구나를 느꼈습니다.
네, 네. 음.
오늘 이야기 함께 나눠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아, 네네. 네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